브리옵시스는 종종 헤어 algae로 오해받습니다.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브리옵시스와 헤어 algae 사이에는 몇 가지 뚜렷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차이점은 크기입니다. 브리옵시스는 가로 및 세로로 헤어 algae보다 더 큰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돌이나 산호 표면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반면 헤어 algae는 쉽게 식별할 수 있는 뿌리 구조가 없습니다. 브리옵시스는 작은 털과 같은 가닥이 고사리와 비슷하고 빽빽한 줄기가 특징입니다. 헤어 algae는 더 매끄럽고 구조가 단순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전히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수조 내 초식 동물을 관찰하면 됩니다. 대부분 초식 동물은 브리옵시스 먹는 것을 꺼립니다. 그러나 헤어 algae는 주저하지 않고 먹습니다. 브리옵시스는 무성생식으로 번식할 수 있습니다. 즉 물속으로 세포를 방출하여 자체 복제됩니다. 돌이나 산호에서 브리옵시스를 제거할 때 작은 조각이 수조 내에 퍼질 수 있습니다. 브리옵시스가 재생하는 데 필요한 세포는 몇 개에 불과합니다. Rabbitfish, parrotfish, foxface, kole tang, orange shoulder tang, bristletooth tang, longfin 성게, emerald crab 등 몇몇 초식 동물이 브리옵시스를 먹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물에 의한 브리옵시스 제거는 결과가 보장되지 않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마그네슘 수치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수조의 마그네슘을 천육백 피피엠 이상으로 높인 다음 모든 브리옵시스가 사라질 때까지 최소 몇 주 동안 이 수준을 유지하십시오. 하지만 이천 피피엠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 플루코나졸은 어류의 곰팡이 감염증 치료제로 사용되었지만 브리옵시스 제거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플루코나졸은 브리옵시스 세포 경로를 차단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 경로를 차단함으로써 인간의 콜레스테롤과 유사한 스테롤의 분포를 방해합니다. 스테롤이 없으면 세포벽이 무너지고 식물은 죽습니다. 플루코나졸의 가장 큰 장점은 산호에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테스트한 결과 산호나 기타 민감한 무척추 동물에 부정적인 영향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플루코나졸 투여 시 활성탄, 인산염 제거제 사용은 칠십이 시간 동안 중단합니다. 또한 투여를 시작할 때 스키머를 끄는 것이 좋습니다. 약 칠십이 시간 후에 조류가 분해되기 시작하면 스키머를 다시 가동시킵니다. 눈에 띄는 결과는 며칠 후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십에서 십사 일이 지나면 결과가 분명해질 것입니다. 십사 일 처리 기간이 지나면 이십 퍼센트의 물을 교체하고 활성탄, 인산염 제거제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방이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이 알고 있습니다. 완벽히 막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문제가 있으면 해결책도 분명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슬로였습니다.